네, 반갑습니다. 네, 인천대학교 국어교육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평원입니다. 지금 정말 쉬지 않고 진행을 하네요. 한번 쉬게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래서 지금 금요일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 발표 내용은 상당히 여유롭게 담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백 장 해도 모자르는데 어, 간단하게 한 장으로 다 끝날 정도의 내용이고, 그냥 편안하게 제 말씀을 그냥 경청하시면 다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앞에 타임 어택이에요. 시간이 막 몇 분 남았다 빨간색으로 지금 막, 그래서 앞서 강의하셨던 교수님들이 뒤로 갈수록 말씀이 빨라지신 거예요. 자, 저는 이 한 장으로 다 요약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한 장을 좀 길게 설명하고요. 뒤에는 신속하게 그냥 가겠습니다. 그 큐알 코드를 찍어 놨고요. 그 큐알 코드를 따라가 보시면 얘네 이렇게 공개해도 돼? 할 정도로 다 퍼드리기 때문에 그대로 퍼다가 인용 안 하시고 막 쓰시면 됩니다. 네, 교육 쪽에서는 저작권법에서 이제 저작권협회 퉁을 쳤죠. 맘대로 인용 안 하고 써도 되는 걸로. 그런데 학교 밖으로 나가면 인용을 하셔야 되죠. 일단 뒤에 큐알 코드를 찍으시면 모든 내용을 다 받아가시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고요. 어, 저는 이제 경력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국어교사 팔 년, 음, 평가원에서 수능 출제 전문가 삼 년, 그러니까 킬러 문항 만드는 그 도매업자죠. 그리고 교수 십일 년, 그러니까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습니다. 보통 이십 년을 한 우물을 파야 전문가라고 하는데 제대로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제 말씀은 가려서 드리시면 됩니다. 제가 현장 경험이 팔 년밖에 안 되는구나. 어, 제가 수능 출제 해봤자 삼 년이겠지, 교수 해봤자 십일 년이겠지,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그 취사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대학이 저희 경력과 똑같습니다. 제가 국립대학 전환 후 처음 임용됐기 때문에 우리 대학이 국립 전환됐지 얼마 됐지 제가 근무한 연수를 생각하면 바로 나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초보 단계이고, 어, 인천대가 언제 국립으로 바뀌었지? 오늘 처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범대학은 하물며 아무 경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쟤는 왜 저렇게 발악을 할까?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부속학교는 당연히 없고, 네, 이제 모든 게 처음이기 때문에 간절하게 했습니다. 일단 제가 교직 경력 팔 년을 말씀드린 이유는 그중에 오 년은 대학 강사랑 같이 겸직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국문과에 국어 화법 수업을 했고, 고등학교에서는 국어 선생이었는데 주로 화법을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국문과의 국어화법 수업과 고등학교의 화법 교과, 국어과죠. 그 수업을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서울대 국문과 학생들을 싹 데려다가 고등학교 학생들을 멘토링을 시키고 말하기 평가를 시키고, 고등학생들은 대학교 형 국문과 학생들한테 개인 지도를 받고 양쪽 기관이 다 도움이 되도록 하는 걸 실현을 했습니다.
속칭 뻘짓거리죠. 그거 한다고 뭐 누가 시킨 적도 없고 돈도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 누가 하라고 떠민 적도 없는데 그냥 했습니다. 재밌어서. 그 계기는 제가 구십 년대에 서초동에 교육개발원 KEDI가 있을 때 그때 김홍원 박사님, 뭐 류방남 박사님, 지금 쟁쟁하신 분들의 연구 보조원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어, 대학 중고등학교 연계교육 연구 보조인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자연스럽게 학습이 돼서 아, KEDI에서 이렇게 정책 연구하는 거 다 쓰레기로 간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도 한번 실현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철없이 했는데 의외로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서울대 국어화법 수업한 학생들 거의 다 언론인이 됐습니다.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고등학생들을 평가해본 경험이 내가 언론고시 수석하는 데 도움이 됐다. 한 명 뽑을 때 된 친구도 있거든요. 남을 평가한다는 거, 특히 말하기를, 그 안목이 나의 말하기를 증진시키는 프레임이 됐다. 어, 이런 귀여운 말을 해요. 그리고 고등학생들은 구술면접 평가 고액 학원 다녀야 되는데 서울대 선배들이 와서 해주니까 신났다. 양쪽 다 좋아하는 거죠. 이게 대학 고교 연계교육의 장점이고요. KEDI에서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십이 년 연구로 다 해줬습니다. 교육개발원 연구 보고서에서 잠자고 있죠. 아무도 안 보니까. 그중에 제가 했던 게 일 번, 이 번 유형입니다. 그 뒤에는 이제 바빠서 못했어요. 그리고 바로 십 번, 십일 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대학으로 온 다음부터는 현장 교사와 예비 교사와 그리고 대학 교수를 다 한번 삼각 멘토링을 묶어보자. 겸임 교수는 익숙합니다. 저도 겸임 교수였으니까 국어교사 하면서 서울대 강의를 갔죠. 그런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겸임 교사는 없어요. 그러니까 대학 교수가 겸임 교사가 된다는 마인드로 현장과 연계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잠시 딴 얘기 할게요. 대학병원에 가셨을 때 인턴과 레지던트가 돌아다닌다고 짜증나셨어요? 쟤네 다 없애버리고 전임 교수가 다 진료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그리고 대학 병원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나 인턴 레지던트 지도하느라고 나 힘들어 죽겠다라고 하세요? 안 하시잖아요. 돈 받으시잖아요. 솔직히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이렇게 될 겁니다. 우리 학교는 좀 더 보내주세요. 근데 전문직의 개념은 적어도 일 년, 사 년 이상 같이 해야 전문가가 되거든요. 고작 인턴 일 년에서 의료사고 전문가가 나오죠. 일반이. 그래서 그거 못 믿으니까 병원에서 먹고 잡니다. 레지던트. 우리 교육이 소중하다고 하면 선생님들도 레지던트 선생님이 있어야죠. 학교에서 먹고 자는 resident teacher. Chief 선생님이 밑에 다 관리하면서. 그래야 교사가 전문직이 되지 않을까요? 의사들이 의료사고 내면 난리 나잖아요. 사람 죽였다고. 그런데 선생님이 잘못 가르치면 헤헤 나의 실수. 근데 잘못 가르치는 오개념이 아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교직의 전문성이 제고돼야 됩니다. 그래서 실습학기제는 이거 하다 말 거야, 귀찮아 죽겠는데 일몰됐으면 좋겠다, 교육부가 뻘짓거리 하는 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궁극적으로 사 주 보냈을 때 개판이었지 않습니까? 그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희끼리 하는 얘기인데.
저도 교육실습 사 주 받아봤지만 지도선생님을 잘못 만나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잘 만나면 대박 나고요. 그 복불복이잖아요. 사 주는 너무 운에 맡기니까 이걸 시스템으로 좀 바꿔서 전문성을 함양하는 큰 흐름에 동의하신다면 교수님들은 절박하게 하실 거예요. 이제 옛날 교수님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현장에서도 좀 생각을 바꾸셔서 어, 교수님이 겸임교사가 되시겠다는데 나도 예비교사 교육에 동참하는 교육 공동체의 전문가로 거듭나보겠다. 거기에 플러스 우리 단위 학교가 좀 뭔가 얻는 이득이 있자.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임 어택 지금 팔 분 들어왔어요. 팔 분 내에 끝나라고 지금 딱 이게 오고 있습니다. 네. 이럴 줄 알고 여유롭게 해왔죠. 자, 월요일, 화요일은 제가 왜 목금토로 배치를 안 했냐면 학생들이 대학교에 있게 되면 금요일 날 술을 퍼마시게 돼 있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로 바꿔놓고 수목금을 학교로 했습니다. 근데 어, 제가 기우였어요. 너무 힘들어서 자기들끼리 회식 이런 것도 할 수도 없어요. 학교와 이제 교육실습을 동시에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어찌됐든 월요일은 전임 교수님들이 교육 전공 필수 반드시 들어야 되는 과목을 배치했고요. 그리고 수목금 과목은 다 새로 만들었습니다. 교육, 저희 학과 교육과정 개정을 해서 기존의 국어교육과에서 가르치지 않았던 미래 국어교육 과목을 네 과목을 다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과목명이 어마무시할 거예요. 저거 지도 가능할까? 네, 그런 과목들을 만들어 놓고 실습학기제에 참여하는 학생들만 이 수업을 듣게 하고 이러닝으로 다 해줬습니다. 교무처의 허락을 받아서. 그럼 실습하지 학교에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은 이러닝 수업을 들으려고 하겠죠? 다 막습니다. 실습학기제에 참여한 학생 일곱 명만 이러닝으로 허용이 되는 강의죠. 그래서 따로 만들어 놓고 이 학생들은 부담이 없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에 대학에 와서 교수님하고 실습학기와 관련된 내용을 하고 삼 학년 이 학기는 이론 과목이 거의 없어요. 거의 현장과 관련된 과목만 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수, 현장 실습하면서 이러닝은 야간이나 주말에 듣게 되는데요. 여기 또 중요한 하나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 이러닝으로 듣는 과목에 실습학교에 나가 계시는 국어 선생님들이 겸임교수로 다 강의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러닝으로 수업던 선생님이 현장 실습 지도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학생들 입장에서는 대학과 고등학교를 왔다 갔다 정신없다가 아니라 한 덩어리로 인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습니다. 구체적으로 과목을 소개해드리면 일 학점은 제가 하고요. 일 플러스 이 시스템이거든요. 이 학점은 현장 국어 선생님이 하시는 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네 과목을 배치를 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건 이 과목을, 이 과목 중에 국어교육의 공학적 이해라는 과목은 고등학교에서도 개설이 됩니다. 학교장 인정 과목으로. 그 인천시 교육감이 인정을 한 과목을 실습학교에 그대로 개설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미래지향적인 현장에서도 도전적인 과목을 교육 실습을 나온 선생님들이 보조교사로 도와주는 겁니다.
그 이제 개념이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대학 교수의 역할은 현장과 밀접하게 연계를 해서 고등학교의 상황에 맞는 니즈를 잘 분석해서 인정 과목으로 만들어주거나, 이게 너무 어려우면 고교 학점제 과목, 이천이십오 년부터 담당해야 되는 과목을 대학에서 좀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죠. 이론 중심 과목은 그 과목을 고등학교에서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되도록이면 단위 학교에서 그 과목을 운영하는 물질적인 도움을 줘야 됩니다. 돈이 아니라 보조교사, 교육과정 개발, 학습 지원, 컨텐츠를 지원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 대학 교수는 스스로 겸임교사라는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명함도 파면 좋겠어요. 예, 대학 교수 명함이 아니라 겸임교수 홍길동 이렇게. 현장을 모르지 않느냐라는 비판을 하고 서로 그럴 게 아니라 이제 현장 교사도 대학으로 와서 강의를 해야 되고요. 교수님도 현장으로 가서 겸임교사가 돼야 되죠. 예, 그래야 우리가 전문가 집단으로 우리 교육 공동체가 탄탄해집니다. 그래서 과목을 이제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사실은 이걸 하려고 만든 과목은 아니고 제 평생 이제 마무리 짓는, 제 사십 대를 마무리 짓는 업적을 만들려고 국어교육의 공학적 이해라는 컨텐츠를 쭉 엮어서 십 년간 만들었는데, 대학 과목만 개설하는 게 아니라 요걸 그대로 고등학교에도 개설을 했습니다. 근데 인천시 교육청에서는 국어교육의 공학적 이해라고 하면 국어 선생님들만 강의하는 걸로 생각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의 공학적 이해로 과목명을 바꿔서 개설 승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건 사실 꽈배기 모형인데요. 우리 전문가부터 유치원까지 바로 이전 교육과정과 쭉 연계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처럼 와세다 유치원 들어가면 와세다 대학까지 무시험 전형하는 이런 거 말고 유치원부터 대학 전문가 집단까지 전체가 꽈배기로 쭉 연결이 돼 있어야 우리가 지속 가능한 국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이에 한 꽈배기를 담당한다고 생각하는 게 고등학교하고 대학교를 연계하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했느냐? 이게 썰을 풀면 이박 삼 일 연수로도 안 되겠죠? 그래서 큐알코드를 찍어놨고 요걸 보시면 됩니다. 이십 분 영상으로 요약을 해드렸고 관련 자료 다 넣어드렸습니다. 근데 왜 해필 서울 하나고등학교냐? 귀족학교 아니냐? 그런 말씀을 하실까봐 스물네 개 시골 학교까지 다 학교 유형별로 쭉 다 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셔서 돌아가시면 콘텐츠를 그대로 퍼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의 경우 우리도 이렇게 한 샘플대로 그대로 대학교에서 같이 운영하셨으면 어떨까요? 역제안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콘텐츠가 공공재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홈페이지에 리소스 센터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기 링크 방문하셔서 그대로 퍼 담아 가셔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제 마지막으로 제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실습학기제는 일몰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유학기제가 처음 시행할 때 그 처음 시범 운영하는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눈물을 흘리시고 이 정책 되면 내가 열 손가락에 장을 지진다 하셨거든요. 그 장 지지는지 확인하러 제가 가보려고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정책이 처음 할 때는 어, 귀차니즘이 스멀스멀 우리의 마음을 뒤덮습니다. 정말 귀찮거든요. 앞에 교수님들께서 실습학기 운영하시는 눈물겨운 과정을 보셨죠? 정말 징그럽게 귀찮은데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장점을 좀 찾아야겠죠? 이건 고교대학 연계교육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다. 이 KEDI의 십이 년 한을 풀 수 있는 기회인데 어딨냐고요? KEDI 연구 보고서 거기에 다운받으시면 쫙 되어 있습니다. 일 년 연구, 이 년 연구, 삼 년 연구, 뭐 김홍원 박사님부터 정강희 교수님 쫙 대가분들이 쭉 해놓고 은퇴하셨죠. 그리고 두 번째, 대학에서 얻는 이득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학은 을입니다. 실습학교가 갑인데 실습학교에서 얻는 편익을 잘 공동으로 합의를 하지 않으면 실패하게 됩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있기 때문에 요건 실습학기제와 같이 태우면은 어, 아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어, 저는 인천 하늘고등학교와 십 년간 교류를 했습니다. 국어과, 저희 인천대 국어교육과와 인천 하늘고 국어과는 십 년간 교류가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정착이 됐는데, 요걸 그대로 벤치마킹 하셔서 도입하시면 많은 벽에 부딪힐 거예요. 그 내부의 적이 많을 거예요. 귀찮다, 힘들다 막 하실 거예요. 그때 어, 고교학점제 운영하기 어려운 과목을 중심으로 대학으로부터 도움을 달라고 역제안을 하시면, 대학에서는 지금 목마른 자들이잖아요. 우물을 파야 되기 때문에 단위학교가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우물을 열심히 팔 겁니다. 이제 우물이 솟아오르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일 분이네요. 일 분 타임 어택. 제가 일곱 명 또 내년에 또 여섯 명 또 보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실습학교 학생들을 잘 모으냐요. 아이들을 꼬시는 게 아니야. 어, 두 가지 말을 합니다. 임용시험 이 차에서 떨어진 애들이 많다. 육 개월 지지고 볶으면 이 차에서 떨어진 일은 없을 것이다. 애들 입장에서 와, 어, 임용시험이 자꾸 안 되면 기간제 교사를 지원해야 되는데 기간제 교사도 이 국어과는 별들의 전쟁이다. 한 달 기간 교육실습 경력보다는 육 개월 정도 한 학기 했다는 실, 스펙을 강조하면 기간제 교사 채용 확률을 높일 것이다. 이 두 마디 했는데 몰려오거든요. 이게 팩트잖아요. 호되기는 말이 아니라. 그 아이들 입장에서 사 주 빨리 끝내고 임용시험 봐야 되는데 왜 내가 육 개월이나 해야 돼야지, 철없는 생각인데 철없는 생각도 설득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야 이 초반부의 아이들을 데려갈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현실적인 제언까지 포함해서 제 시간 이제 다 됐으니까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나오시는 김원석 선생님께서 저희 인천대 국어교육과와 함께했던 구체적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